시험에. Exterior Insulation Finish System. 이게 Dryvit이야. 외단열 시스템. 이거는 뭐야? Dryvit 이렇게 돼 있거든. V가 크게. 이거는 그 미국의 회사 이름이야. 회사 이름. Dryvit이라고. 그래서 우리는 그냥 그 회사 이름을 통칭해서 그냥 Dryvit, Dryvit 그러는데 정식 명칭은 외단열 시스템이지. Exterior Insulation 외단열 마감 시스템. Exterior Insulation Finish System 이렇게 얘기해야지. 근데 이거는 후진 거다. 왜? 여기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뭐 이렇게 해서 뭐 중공벽이 이거 아무것도 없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싸구려란 얘기야. 이게 얼마나 싸구려란 얘기야. 그래서 이런 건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좋다. 니네 주변에 부모님이나 부모님 친구 집 짓는데 스터코 마감 절대 하지 마라. 나중에 쌍욕 먹는다. 응? 쌍욕 먹는다. 그 얘기야. 웬만하면 그냥 벽돌집으로 지어줘. 벽돌집이 제일 안전하고 돌집이나 벽돌집. 그냥 뭐 하얗게 뭐 이렇게 멋있게 하고 싶다 Dryvit으로 하면 안 돼. 나중에 하자가 너무 많이 생겨서. 자, 그래서 이제 엣지는 아까 이제 이거 엣지는 했어. 이제 요로 넘어갈 거야. 창호. 창호하고 이건 잘 그리자. 대충 그려. 이걸 계속 써먹어야 되니까. 여기 뺀 거야. 자, 이렇게 되지. 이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창이라는 게 이게 우리 건축이 하는 건 이거밖에 없어. 창 뜨는 거밖에. 어? 니네 지금 뭐 졸업설계 열심히 하고 있지만 뭐 하고 있어? 매스에 창 뚫고 있잖아. <laughs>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지 사실은. 근데 이 창이라는 게 너무 우스워서 이거 하나만으로도 디자인이 수천만 개가 나오는 거지. 수천만 개. 그래서 나는 한때 이 매스를 이렇게 하나 해놓고 내 머리로 생각할 수 있는 창을 뚫는 방법을 한번 정리해 본 적이 있어. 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일자로 가는 거, 엣지에 놓는 거, 옆으로 놓는 거, 전체를 놓는 거, 뭐 튀어나오는 내미창을 하는 거, 내밀었는데 안으로 유리가 들어가는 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스케치를 혼자 내가 매스에 창을 뚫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나 알고 있다. 왜? 건축은 결국은 매스에 창 뚫는 건데 내가 지금까지 뚫었던 창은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닌가. 이런 자성을 하면서 주로 이 창을 제일 잘 뚫는 사람이 누구야? 제일 잘 뚫는 사람이 내가 알기로는 스티븐 홀이지, 스티븐 홀. 스티븐 홀의 건물들을, 스티븐 홀의 건물을 보면, 스티븐 홀은 누구한테 배웠어? 예? 꼬르비제한테 배웠잖아. 뭐 스티븐 홀 지가 스스로 얘기하거든. 꼬르비제 제자라고. 직접적으로 배우지도 않았고 만난 적도 없지만 나이가 다르니까. 하지만 꼬르비제를 보면서 자란 꼬르비제 kid들이, 얘가 창은 정말 귀재야. 그러니까 스티븐 홀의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걔 건물을 다 갖고 와서 창이 어디 있나 한번 이렇게 분석해 보라고. 어느 한순간 그렇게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해. 왜? 창은 나는 지금 이렇게 뜨는 거 아니야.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이 많은 경우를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니네 지금 건물을 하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뚫으면 이렇게 된 거야. 그치? 근데 내가 창을 요 안에다 창을 넣고 싶어. 안으로 쑥 넣고 싶어. 그러면 갑자기 이 창이 여기 생기는 거야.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건 도대체 어떻게 그릴 거냐 말이지. 이건 어떻게 그릴 거야. 창이 그냥 안으로 들어와 버렸어. 이거 어떻게 그릴 거야? 뭐 결국은 이 위에 뭔가를 대주고 밑에 뭔가를 대주는 수밖에 없는 거지. 근데 이러면 공간이 많이 뺏기니까 뭐 이렇게 대주든. 그래서 이게 높이가 만약에 좀 높다면, 이게 좀 높다면 뭔가 보완 장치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단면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들어오겠지. 그래서 결국은 잠깐 이건 지우면 안 돼. 밖에 이렇게 되고 요 밖에 여기에 뭔가가 생겨야겠지. 우리도 지금 뭐 창밖에 돌이 하나 이렇게 붙어 있잖아. 실이. 그 실이 엄청 길어지는 거지. 요 밑에 실이 엄청 길어지는 거지. 요때도 제일 중요한 게 뭐야? 구배야, 구배. 언제나 엣지든 뭐든 이 경사가 생길 때, 이 뭔가 이런 게 생길 때는 언제나 비에 예민해야 돼. 건축가의 최대의 적이 뭐야? 비 새는 거야, 건물에서. 내 건물도 비샌 건물 몇 개 있어. 솔직히 얘기하면. <laughs> 왜 이거 모를 때 지었어? 현장 가서 뭘 봐야 될지 몰라서. 모를 때 지었으니까. 지금 지으면은 난 절대 비새게 안 할 것 같은데 현장에 놓칠 수도 있지. 이거 구배 있어야 돼. 왜? 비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게 구배가 일로 줬으면 여긴가 물이 고이면 언젠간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언젠가 고이면 언젠가는 여기 안에 들어가서 이 안에 이제 뭐가 생겨? 곰팡이가 생기는 거지. 곰팡이가 생기는 거지. 그래서 언제나 들어갈 땐 구배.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위도 뭔가 마감을 해야지. 위도 뭔가 막 이렇게 지저분한 거, 여기 이제 메탈 스터드 같은 거, 이게 만약 콘크리트면 메탈 스터드 이런 거 끼워서 석고보드로 둘러서 여기다 창을 이렇게 붙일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아까 얘기했지. 단열재가 여기 붙어 있어. 단열재가. 외장 마감이 있어. 자, 딱 보니까 요 단열재가 이렇게 흘러내려와. 그래서 여기서 창에 붙고, 여기도 이제 아까 같은 게 단열재가 이렇게 있었지. 그러면 유리창은 단열이 된다고 보는 거야. 이 유리창 프레임도 잘 보면 뭐 우리는 그냥 이렇게 그리잖아. 이렇게 해서 이걸 왜 이렇게 그려? 복층유리니까 이렇게 그리지. 유리가 두 개니까 이렇게 그리는데 내가 니네한테 수업에서 가르쳐 줬어. 안에 보면은 이 thermal breaker라고, 그러니까 안과 밖을 구분해주는 이 브레이크가 있어. 왜냐면 밖이 마이너스 20도야. 찬 공기가 있어. 근데 이게 그냥 알루미늄이면 다 타고 들어가잖아, 안으로. 근데 안이 18도야. 그러면 이 찬 공기가 타고 들어가다가 18도를 만나. 차가운 공기가 뜨거운 걸 만나면 어떻게 돼? 물기가 생기지, 물기가 이렇게. 응? 창틀 안에 우리 물기 생기잖아. 비정상이야, 사실은. 안 들어와야 정상이야. 근데 우리나라 알루미늄 샤시창은 다, 샤시창은 어떻게 돼 있냐면 단면이 그냥 이렇게 돼 있거든. 브레이커가 없다고. 그러니까 이건 싸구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뭐 이건 창호라든가 뭐 독일의 뭐 슈코라든가 이건이 슈코 갖고 오는 거거든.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게 UCO인데 슈코라고 독일에 있는 슈코라는 회사가 이거를 특허를 낸 거거든. 이 브레이크를 하는 기술을 특허를 낸 거거든. 그래서 이건 창호가 다 슈코 거거든. 독일 거거든. 그러니까 이건 창호가 일반 창호보다 3배 비싸지만 이건 창호로 시공하면 절대 하자가 없지. 왜? 이 기술 때문에. 이건 창호가 이뻐서 하자가 없는 게 아니야. 그 안에 브레이커가 있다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이렇게 끼워가지고, 근데 어떻게 교묘하게 이렇게 잘 연결해서 브레이크가 되게. 그러니까 요거 만드는 게 기술이거든. 이게 특허거든. 이게 특허. 한국에서는 이 특허가 없어서 이걸 만들어 못 만들어. 그냥 뺏기지. 뺏기는데 뭐가 중요한지 모르고 <laughs> 뺏기니까 이제 문제가 돼. 근데 어쨌든 자, 그래서 모든 창호는 단열이 된다고 일단 봐. 뭐 요런 스토리 때문에. 요런 스토리 때문에. 유리야 뭐 당연히 이중유리가 단열 되잖아, 그지? 근데 단열이 이렇게 여기는 연결이 됐어. 근데 여기는 연결이 안 되네? 그러면 여기 찬 공기 이렇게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여기 찬 공기 다 들어가. 그지? 이런 건 안 되겠지? 문제가 심각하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단열을 해주려면 일단 여기 이 단열재가 이거 안으로 타고 들어와야지. 이렇게 타고 들어와야지, 단열재가. 그 다음에 여기다 유리를 끼는 거지. 그런 다음에 여기가 만약에 메탈 판넬이었어, 마감이. 그러면 이 메탈 판넬이 끝까지 타고 들어오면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서 코킹하면 끝나는 거지. 그러면 단열재가 시작해서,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거를 보여주려고 그래. 단열재가 시작을 해서 다 끊겼어. 그러면 또 빨간 불이야. 그럼 또 어떻게 그려? 여기도 이제 스터드를 했는데, 여기 안에다가 이거 백 같은 걸로 넣어주면 되지. 그 다음에 석고보드로 마감하는 거야. 그러면 얘가 오다가 가다가 또 끊겼어. 또 끊겼어. 이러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 놈이 여기에 닿아야 돼. 그러면 슬랍을 자르든 아니면 유리창이 안으로 오든, 아, 아니지, 아니지. 지금 유리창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됐으니까 이거는 그냥 이렇게 갔는데 여기도 단열재가 연결이 돼야지, 여기는. 그 다음에 그 위로 뭔가 마감이 가야지, 마감이. 그래서 단열은 insulation, 내가 제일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그래. 이제 창호 디테일 할 때 언제나 나오는 얘기인데, 단열은 내가 이거는 정말 내 30년 노하우야. 니네 회사 가면은 상관들이 되게 기뻐할 얘기야. Continuous다. 그러니까 평면이든 단면이든 빨간 볼펜을 들고 단열재를 따라서 그려봐. 응? 그래서 끊어진 데가 있으면 문제가 있다. 평면이든 단면이든 도면을 받. 내가 그래서 나 미국에 있을 때 뭐 하버드 나오고 뭐 MIT 나오고 이런 똑똑한 놈들이 내 밑에 들어오잖아. 그럼 언제나 내가 도면을 걔네한테 던져주고 단열 체크하라고. 그럼 얘네들이 what? What? 이런다고. 단열 체크하라고. 그럼 못해. 그러면 이제 내가 이제 뻐기면서 야, 나는 뭐 한국의 연세대학교밖에 안 나왔지만 이런 것도 모르니? 그 빨간 펜으로 쫙 하지. 그럼 걔네들이 우와. 그 순간 리스펙지. 뭐 내가 뭐 걔네들이 보기엔 내가 얼마나 후진 학교야. 어? 한국의 연세 연세 맨날 나한테 그랬거든. 어? 그런데 딱 그거 한마디 하면 그냥 끝나는 거지. 이래서 네가 배울 게 있는 거야. 딱 그러면은 yes sir 막 이런다고. 막 등치도 이만한 미국 놈들이 이거 좀 많이 울고 먹었어. 그러니까 내가 니네한테 울고 먹으라고 여러 개 있었잖아. 친환경 하면서, 그치? 그런 것들 뭐 현장에서 안전 뭐 이런 거 다 내가 미국 놈들 골려 먹은 것들이야. 왜? 나도 살아야 되니까. 근데 니네들 회사 가서 선배 되면 이런 거 하라고. 이거는 어디서도 가르쳐 주지 않아. 그러니까 내가 니네들이 내 제자니까 이 노하우를 방출하는 거야. 그래서 insulation의 제일 중요한 거는 continuous야. 연속돼야 된다. 빨간 볼펜을 들고 평면도든 단면도든 단열재를 따라 그려봐. 그래서 어딘가가 끊어지는 데가 있으면 거기는 보강을 해야 된다. 왜? 그 지역에서 뭐가 생겨? 뭐라 그랬어? 아니, 쿨이 아니고 콜드 브릿지라고 그랬지? 열교, 냉교, 힙 브릿지. 그지?
열교 현상이 생긴 데가 어디야? 거기가 열교. 열교가 생기면 어떻게 돼? 결로가 생겨. 결로가 생기면 어떻게 돼? 곰팡이가 생겨. 곰팡이가 생기면 어떻게 돼? 민원이 들어와. <laughs> 민원이 들어오면 인생 조지는 거지. 조지는 거지. 뭐 해결을 하려면 돈이 들지. 응? 그러니까 뭐 그게 모든 게 다 이 체인 리액션이라는 거야. 이거 하나 체크 안 했어. 이거 하나 만약에 이런데 단열재가 내가 아까 그렸듯이 여기가 콘크리트 벽이 이렇게 와 있는데 내가 단열재를 요 안만 했어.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채웠어. 근데 단열재 여기까지 왔어. 그 다음에 위에 무슨 뭐 돌을 하든 벽돌을 하든 뭐 메탈을 하든 뭔가 마감을 했어. 그러면 분명히 여기는 브레이크가 있는 거지. 왜? 내가 선 타고 가는데 끊어졌잖아. 안 이어졌잖아. 그럼 여기 브레이크야. 그럼 여기는 100% 하자가 나는 거야. 어느 해에 날지는 몰라. 근데 언젠가는 나는 거야. 밑에서 스물스물스물스물 하다가 이게 스물스물스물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이게 하자라고. 그래서 내가 콘크리트 건물은 미국에서 하자 잡는 귀신이라고 그래. 왜 난 단면이 <laughs> 맨날 빨간 줄 긋고 있어. 애들이 나한테 와서 논문 보여줬다고. 야, 이거 괜찮니? 이거 잘 그린 거니? 근데 내가 노하우는 얘기 안 해주지. 뭐가 중요한지 얘기 안 하지. Continuous라는 얘기는 안 하고 내가 체크를 해주지. 그럼 걔네들은 이제 거기 수정만 하는 거지. 내가 뭐 그거에 다 내가 미국 놈들이 다 내 경쟁자인데 걔네들한테 내 노하우를 얘기할 이유도 전혀 없지. 그냥 닥달하는 거지. 다시 그라! 다시 그라! 그럼 뭐 지네들 다시 해야지. 어쨌든 이거다. 그러니까 창이 들어가면 이런 일이 생겨. 그런 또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게 뭐야? 내민창. 아, 나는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오게 하고 싶단 말이야, 창을. 창은 결국은 셋 중에 하나잖아. 맨맨하든가 들어가든가 튀어나오든가. 그 외에 다른 거 있어? 없잖아. 근데 그게 벽체 가운데 있든가 코너에 있든가 둘 중에 하나잖아. 응? 아니면 이 지붕과 천장에 있든가. 뭐 셋 중에 하나야. 가운데 있든가 코너에 있든가 위에 붙어 있든가. 이거 이상 다른 거 있어? 없어. 들어가든가 플러시 하든가 나오든가. 그럼 나오면 여기서 이제 그림을 아까 내가 그렸듯이 디테일은 되게 간단해. 뭐 니네가 한 10년차 지나면 할 일들이지만 한 이만큼 한 2m 빼고 싶어. 창이 이렇게 있어. 어쨌든 창을 그래서 2m를 캐드에서 빼놓는 거야, 일단. 빼. 왜 2m 빼고 싶어? 그러면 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 뭔가 액션을 해야 되고 여기에 뭔가 액션을 해야 되고. 뭐 액션을 해야 되잖아. 그래야지 마감이 되잖아, 마감이. 그럼 이 안을 채워나가는 거야, 이 안을. 근데 아까 들었는데 뭐 단열재, 뭐 이거 뭔가 스터드 같은 거 끼워줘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석고보드로 해서 마감하는 거야. 위는 이 단열재가 이미 들어갔는데 한 번 더 쳐줘도 돼. 왜 rigid하고 스폰지는 단열재 성능이 다르기 때문에 두 개가 이렇게 하고 이게 왜냐면 metal stud 이게 stud가 이런 거잖아. 이런 거 stud라고 그러잖아. metal stud가 뭔지 알지? 그때 설명했지? 이렇게 C 채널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거를 이렇게 벽에다가 쫙쫙쫙쫙 심는 거, 그치? 이런 게 stud라고. 근데 요 사이에다가 그 뭐니 그 Isofix 같은 거 잘라서 넣기 힘들잖아. 그거 어떻게 자르냐 현장에서. 그러니까 여기는 뭐라고 그랬어? 여기는 스폰지 같은 걸로 채운다 그랬잖아, 그치? 이런 부송부송한 거로, 울 같은 거로. 그래서 웬만하면 요거는 같은 재료를 유지해. 그러니까 이게 메인 단열이고 요거는 그냥 support라고 보면 돼. Support라고. 그래서 뭐 이 디테일에 아주 예민한 사람들은 또 요거는 안 넣기도 해. 왜 나는 이걸로 자신 있다 하면 안 넣기도 하고. 근데 나같이 이렇게 완벽한 마스터가 아니면 안전한 게 좋지. 이거 넣어서 나한테 손해볼 게 뭐 있어. 안 넣어서 문제가 되지 넣어서 손해볼 건 없거든. 그래서 이제 bat을 넣는 거지. 이거 bat이라 그랬잖아. Bat insul을 넣어주는 거지. 그러면 자, 빨강이 와서 다 연결됐잖아. 자, 이제 여기도 연결해야지. 콘크리트가 있어. 근데 유리창이 무게가 있단 말이야. 이거 어떻게 연결하지? 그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콘크리트에 뭔가 철골로 박아가지고 프레임을 내야겠지. 상식적으로. 만약에 아니면 애초에 이거를 공구리로 쳐야지. 공구리로 나오게 쳐야지. 구멍을 이렇게 아예 나오게 공구리로. 공구리는 다 돼. 공구리는 찰흙이라고 생각하면 돼. 콘크리트는. 찰흙이라고. 얼마든지 어떤 형태든지 다 만들어낼 수 있어. 콘크리트는. 단지 어려울 뿐이지. 그러니까 이 내민창 이런 거 콘크리트 다 만들어낼 수 있다. 근데 만약에 공사를 하다가 설계 변경이 나왔어. 아, 건축주가 야, 저 창 코너에 있는 거 밖으로 쫙 빼줘. 그래야 view가 보여. 그럴 땐 공구리 못 치잖아, 다시. 그럴 때는 철골로 보강하는 거지. 보강해. 철골로 보강한 다음에 이 안에 또 stud 끼워주거든. 그래서 여기도 단열재 넣어. 뭐 밑에 마감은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밖에 단열재 했잖아. 일단 밖에 단열재 한번 더 해줘. 그런 다음에 여기가 메탈 판넬이었으면 여기도 메탈 판넬. 메탈 판넬 가는 거지. 뭐 벽, 이런 밑에다가 벽돌을 붙이는 바보는 없겠지. 근데 전체 건물이 빨간 벽돌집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벽돌 타일을 붙이면 되지. 벽돌 타일. 벽돌 타일. 이거는 습식으로 하는 거거든. 습식으로. 뭐 석고보드 하고 다음에 습식으로 붙일 수도 아니면 이걸 본드로 붙일 수도 있어. 그래서 전체가 다 빨갛게 보이게 하고 싶어. 뭐 방법은 얼마든지 있다. 니네가 그 서울에 그 김수근 씨가 해놓은 그 대학로에 보면 빨간 건물들 많잖아. 거기 보면 안으로 창 싹 들어가고 나오고 이런 거 많거든. 그건 다 벽돌이야. 그러니까 벽돌을 달아매는 기술도 엄청나게 종류가 많아. 근데 뭐 그걸 오늘 다 설명할 수 없고. 그래서 이제 내가 니네한테 얘기하는 거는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다.
이렇게 디테일이 자신이 있어지면 디자인을 니네 멋대로 할 수 있대. 이렇게 있으면 구멍 하나에 한정되지 않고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왜? 그릴 수가 있잖아. 그릴 수가 있으니까 자신감이 생기니까 디자인을 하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창에 헤드하고 뭐야? 실은 이제 해결한 거지. 요거를 그대로 뒤집으면 잼이야. 똑같지? 왜? 옆이나 위나 뭐가 다르겠어? 똑같지. 끝난 거잖아. 그치? 창호. 창호했고. 그래서 요 졸업 설계하기 나도 이렇게 설계 막 하다가 내가 언제나 니네 실 안에 사람을 넣어서 여기서 밖을 보면서 도대체 내 밖에는 뭐가 보이지? 하면서 창을 뚫어나가야 되는 거야. 어? 그게 정상이잖아. 내가 그래서 니네 스케치 할 때 맨날 그 얘기하잖아. 제발 저 사람 좀 안에 좀 넣으라고. 어? 이 사람을 안에 넣어야지. 넣어놓고 딱 넣으면 어떻게 돼 있겠냐? 코너가 이렇게 돼 있겠지. 창도 없고 아무것도 없겠지. 그런 다음에 여기를 열어봐. 열어봤더니 어? 야, 내가 설계한 건데 서프라이즈. 야, 오른쪽에 저게 보이네. 근데 내가 설계한 건데 왼쪽에 저거, 아, 저건 안 보였으면 좋겠는데. 그거를 다 실에서 느껴야지. 그게 창이지. 어? 그러니까 학생 설계에서 니네 안타깝게 5학년 때 나한테 배워서 이제 배우지만 학생 설계에서 가장 큰 문제가 창을 밖에서 안으로 뜬다. 근데 옛날에는 그래서 니네 르꼬르비지에 보면 꼬르비지에는 언제나 투시도가 그래서 산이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테이블이 이렇게 있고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이런 일점 투시도야. 꼬르비제는 언제나. 꼬르비제 책에 있는 투시도들 봐봐. 이렇게 밖에서 그린 투시도는 한 장 조감도만 있어. 조감도는 왜 그리냐면은 조감도는 건축의 정보를 주기 위해서 그리는 건물이고, 그러니까 이 건물이 몇 층이고 어떻게 되고 뭐 재료가 뭐 이걸 주기 위한 정보가 조감도고, 건축에서의 투시도라 하면 다 일점이에요. 꼬르비제 투시도를 보면 다 실내 안에서 밖을 보고 있어. 하나도 밖에서 안을 보는 게 없어. 아, 나는 이걸 언제 알았냐? <laughs> 나도 뭐 실무 경력 한 10년, 20년 지나고 알았어. 어? 열심히 나도 한국에서 설계하고 미국 설계하는데 이걸 어떻게, 그러니까 어느 책인가 그렇게 써 있었던 것 같아. 그리고 나서 내가 내 인생을 후회하면서 그동안 내가 뚫었던 그 많은 창들이 다 의미가 없었구나. 내가 바보짓을 했구나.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내가 안에서 뚫기 시작했다.
그런데 안에서 뚫니까 아주 특이한 창의 형태들이 많이 나오는 거야. 니네 밖에서 뚫잖아? <clears throat> 그러면 이렇게 직관으로 뚫거든? 이러고 그냥 아예 옆에 좀 더 놓고 뭐, 아니면 어떤 애들은 아예 그냥 포기하지. 그냥 이렇게 한다. 어떻게? 구멍창. 이거는 내가 요 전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건 창이 아니라 그랬지. 이거는 18세기로 돌아가라는 거겠지. 왜? 구조적인 챌린지에서 벌써 졌잖아. 어? 이거는 이 구멍창은 뭐야? 기둥이 벽에 붙어 있다는 얘기잖아 벌써. 어? pilaster란 얘기잖아. 그 자체가 벌써 쪽팔린 거지. 이게 pilaster. 18세기 건물. 우리 건물은 18세기 건물이야. 왜? 구멍창밖에 안 나와. 이렇게 해버리고. 니네 지금 구멍창 뚫는 사람들은 반성하라고. <laughs> 누가 구멍창 뚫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안에서 뚫으면 묘한 폭과 길이의 창들이 나오기 시작합니까? 내가 이렇게 해서 더 찢어봐. 와, 그런데 왼쪽 건물인데 오른쪽도 또 보여. 와, 좋은데? 근데 이게 찢었는데 아무리 찢어도 오른쪽에 보이는 게 없어. 그러면 보고 싶은 데만 폭을 딱 잡아서 창을 하면 되지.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찢는데 여기 사람이 안에 이렇게 있어. 내가 이제 이렇게 밖을 보는 거야. 밖을 보는데 한참 찢어도 볼 게 없어. 근데 이걸 왜 찢냐고. 볼 게 없는데. <laughs> 어? 이건 왜 찢은 거야? 밖에서 보기 좋으니까 찢은 거거든. 어? 안에다가 사람을 넣어서 한참 찢어도 아무것도 안 보여, 하늘밖에. 근데 거기 창을 왜 뚫냐는 말이지. 어? 내가 미국에서 한번 이걸로 호되게 당한 적이 있거든. 우리 이제 내 멘토 피터가 그 얘기를 한번 해주더라고, 나한테. 어? 그러니까 창 하나도 그렇게 만만하지 않다. 창 하나도. 이런 게 이제 나는 이제 주로 commercial architect라 그러는데 나는 이제 건축을 큰 건물, 이제 상업 건물을 많이 하니까, 사실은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렇게 많이 해볼 게 별로 없었어. 나는 작은 건물을 별로 안 해서. 그런데 이제 한국에 와보니까 이제 뭐 작은 건물 할 수 있는 기회도 조금씩 생기더라고. 응? 그러니까 니네들 이제 작은 건물, 니네 회사 가면 작은 건물 많이 할 거야. 어? 그래서 그럴 때 요 창에 대한 개념도, 이제 창에 대한 디테일은 다 설명했고, 요 개념도 꼭 잡아가시라. 그렇게 설명을 좀 하고 싶어. 자, 이제 끄자. 여기까지 하고. 그래서 단면.